안녕하세요.
아, 예, 안녕하세요.
<laughs> 그래 여러분, 자 오늘 저 준쌤과 또 헤어 변신을 하실 모델분을 이렇게 모셨습니다.
예.
안녕하세요.
아, 예, 안녕하세요.
<laughs> 그래요. 자 오늘 저 준쌤과 이제 모델을 이제 변신을 할 건데 지금 이제 저한테 이렇게 또 찾아오신 이유가 있으실까요?
아, 그 동네 미용실에서 어, 그 투블럭으로 한번 잘라봤는데, 아, 내일 결혼식 사회도 좀 봐야 되고, 아무래도 대중들 앞에서 좀 더 멋있는 모습으로 좀 다가가고자 하는 마음에 예, 큰 맘 먹고 한번 어, 도전하러 나왔습니다.
네. 네. 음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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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아, 그래요.
예, 네, 네.
감사합니다. 자, 근데 이걸 제가 지금 솔직히 얼뜻 봐서, 언뜻 봐서는 이게 짝짝이거든요.
네. 아,
<laughs> 제가 자, 지금 살짝 한번 올려봐 드리면은, 자, 짝짝인데 제가 일단 한번 좀 보여드릴게요.
음,
자, 이제 모델분의 머리인데 <laughs> 자, 일단 투블럭 라인이 이쪽은 이렇고요. 자, 제가 <laughs> 반대쪽으로 한번, 반대편은 이래요. 자, 지금 보이시죠 여러분들? 확실히 좀 짝짝이에요. <laughs> 좀 제가 추천드리는 거는 여기 좀 라인을 어느 정도 좀 맞춘 다음에 전체적으로 지금 약간 지금 반수, 반곱슬기가 있어요.
음, 아, 예.
예, 또 여기 볼륨은 없고 또 여기 위에는 또 볼륨이 엄청 떠요.
음,
그래서 여기는 또 가라앉히고 여기는 또 웨이브로 오늘 어느 정도 볼륨을 살려서 그냥 머리 막 털고 어, 딱 했을 때 정말 이쁜 스타일 나오게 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음, 음. 아, 관리 안 해도 되는 머리. 아, 예.
정말, 예. 자, 이제 지금 보시면은 제가 어느 정도 <laughs> 지금 기본 커트는 해놨어요. 근데 또 원체 이게, 예, 이거 볼륨이 뜨는 머리라서 오늘 여기서 이제 파마 한 다음에 제가 여러분들께 완성된 모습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
지금 하는 파마 이름은 뭐예요?
그냥 웨이브 파마예요. 지금은 예, 웨이브고, 그냥 지금 이제 옆에 한 거는 이제 다운펌이라고 해서 옆에 볼륨 많이 뜨잖아요.
웨이브 파마.
예, 그거 잡아주는 파마예요.
아,
보시면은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웨이브가 나와 있거든요.
네.
지금은 중화 끝난 상태고, 자 이대로 이제 머리 한번 헹구고 완성된 모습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금 이제 바로 어 이제 파마를 하고 이제 머리 감고 나온 스타일이거든요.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지금 이 모습이 이제 파마를 하고 이제 머리만 감고 나온 상태인데, 자 이대로 이제 머리를 말리면 어 이제 머리가 어떻게 되는지 여러분께 직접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자, 이제 머리 손질 방법은요, 딴 거 필요 없습니다. 그냥 이 드라이기 사용해가지고 고개 숙여서 앞으로 막 말리면 돼요.
음,
자, 이제 지금 보시면은 정말 말리기만 했거든요. 제가 한번 이대로 모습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자, 지금 보시면은 자 이런 식으로 지금 말리기만 해도 이런 컬이 잡히거든요.
와우.
그래서 정말 손질할 거 아무것도 없어요. 그냥 말리면 끝.
자, 그래요. 자, 지금 여러분들 여기 보이시죠? 자, 여기 보이시는 게 before고 지금 이 모습이 애프터거든요. 자, 확실히 위에 컬 볼륨감, 그다음에 옆에 붕 뜨는 것도 다 잡은 모습입니다. 자, 오늘 저 준쌤이랑 이렇게 변신을 했는데, 자, 어떠세요? 지금 완성된 스타일이?
아, 뭐 처음에 여기 오게 된 계기는 그 애기 엄마가 이제 아들 파마를 하고 왔는데 굉장히 이쁘더라고요.
네. 아, 맞아요. 얼마 전에 <laughs> 지금 예, 아드님 파마 영상.
<laughs> 음.
예.
그래서 어, 집사람이 하도 가보라고 해서 이렇게 와봤는데 그래도 결과가 좋아서 저도 굉장히 기쁩니다.
네. 네.
<laughs> 예, 예.
<laughs> 그래요. 여러분 정말 이 파마는 어, 손질할 게 필요 없어요.
예.
보통 파마하고 막 왁스 바르고 막 이렇게 막 잡아야 되고 이럴 필요가 전혀 없이 그냥 말리면 끝이에요.
음.
그쵸?
예, 그게 가장 좋은 것 같아요. 일단은 저 같은 관리를 잘 안 하시는 분들은 요 다운펌 요게 진짜 신의 한 수였던 것 같거든요. <laughs> 어, 진짜 확실히 달라 보이네요.
<laughs> 네. 그래요. 자, 이대로 한번 멋지게 한번 손질해 보시고요.
음.
어, 또 이제 또 행사 잘 다녀오시고 또 다음 기회 있으면 또 한번 뵙도록 하겠습니다.
네. 알겠습니다.
그래요. 자, 여러분 준쌤이었고요. 여러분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